약간 그런 것도 유행했었고.
막 소몰이 창고 그런 거요. 아,
너는 내 여자니까. 스승이 이선희 그분이.
네. 아, 그 누군지 알아요. 그 빵빵빵.
예. 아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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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와, 진짜 잘한다.
와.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에 사는 15살 공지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일산 사는 31살 방보영입니다.
와.
와.
모든 엄마들의 워너비 신랑감 혹은 아들. <laughs> 배우와 가수 두 방면에서 모두 성공한 사람?
<laughs>
나랑 결혼해줄래? 이 노래요. 저희 엄마가 얘기 많이 하셔서.
아,
제 시대에는 좀 더 예능이나 뭐 배우로서 활동을 더 많이 하셨거든요. 그래서 저는 배우로 본 적이 더 많은 것 같아요.
정말 다르구나를 많이 느꼈고요.
아, 진짜요?
생각나는 거는 엄친아라고 처음 지목된 게 아마 이승기였다고 제가 기억하거든요.
엄친아, 원조 엄친아.
네, 엄친아, 허당.
어. 아, 진짜요?
네, 허당승기라고 옛날에 있었고, 그리고 노래에서 확 차이를 느꼈는데 내 여자라니까 라는 노래.
아, 알아요.
네.
넌 내 여자니까. <laughs>
아, <laughs> 그 노래가 생각이 났죠.
네. 네, 근데 허당은 처음 들어봤어요.
오. 그때 이제 이승기가 데뷔를 하고 나서 몇 년 뒤에 1박 2일을 딱 출연하게 된 거예요.
네.
중간 투입됐는데 그때 허당 같은 행동을 진짜 많이 해가지고 항상 붙어있던 게 허당승기 약간 이렇게 붙어있었거든요.
네.
그래서 전 딱 떠올랐어요.
1박 2일은 프로그램 자체는 알았는데 본 거는 진짜 아기 때 봤어서 그래서 출연했던 사실은 몰랐었어요.
<laughs> 네.
와, 생 라이브네요, 완전.
네. 저 때가 이승기 고2 때인가 고3 때인가 데뷔가 그럴 거예요.
네. 아, 진짜 어리다. <laughs> 아직 볼살이 좀 통통하네요, 젖살이.
지금이랑 노래 스타일도 많이 다르고,
네, 되게 부드럽게 부르잖아요, 요즘은.
저 때는 약간 락 발라드가 대세일 때여가지고 약간 그런 것도 유행했었고.
네. 아, 막 소몰이 창고 그런 거요. 아,
너는 내 여자니까. 스승이 이선희 그분이.
네. 아, 그 누군지 알아요. 그 빵빵빵.
예. 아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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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분 저희 엄마한테 많이 들었거든요.
아, 엄마한테.
엄마가 이선희도 좋아하시고 이승기도 좋아하시고 그래서.
그리고 이 노래 작사 작곡은 싸이예요.
아, 진짜요?
제가 알기론 그래요.
아, 오, 그 신기해요. 싸이님 강남스타일, 젠틀맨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.
예.
이거 뮤비를 보면 진짜 이 내용 그대로의 드라마를 갖다 썼거든요.
네. 아, 정말.
그래서 이제 엄친아라는 말이 더 잘 어울렸죠. 이때 당시에 이슈가 됐던 게 그때 공부도 되게 잘했다.
아, 그렇죠. 네.
그래갖고 어머니들은 이제 TV 보면서 이승기만 나오면 이제 아, 쟤는 공부도 잘한다는데.
네.
<laughs> 그때는 진짜로 나오고 나서 다 누나들이 막 우리 승기 막 어떠냐 막 애들한테 막 저 노래 시키고 막 저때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.
네. 아. 지금 생각하면 말이 안 됨. 18살 신인 솔로 남자 가수가 공중파 음방 1위.
<laughs> 그래도 지금도 연령대가 좀 낮지 않아요?
와.
가수들?
네, 요즘은 그냥 한 그룹에서 뭐 25살부터 15살까지 다양해요.
모두가 반대했는데 이선희가 꼭 이 곡이 타이틀이어야 한다고 밀었다던데 역시 덜덜. 그러니까 이선희가 스승님이니까.
네.
최근에 집사부일체인가 거기도 한번 나왔었을걸요?
네, 저 알아요.
네.
목소리가 미성하고 허스키가 섞였네, 신기.
예전에 봤던 건데 저게 목이 되게 많이 상해서 바꿨다고 듣기도 한 것 같아요.
아.
와, 17살 때라고? <laughs> 진짜 어렸네 덜덜덜. 왜 누나들이 저때 난리 났는지 알겠다. 개설레. <laughs> 그러니까 댓글에 막 그런 것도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.
<laughs> 네.
지금 스물 몇 살인 나도 설레는데 약간 <laughs> 그런 댓글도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.
<laughs> 저는 이렇게 음방은 처음 보는데 발라더 느낌도 있으면서 뭔가 아이돌스러운 느낌도 있고 진짜 완벽한 <laughs> 분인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지금은 되게 미성으로 부드럽게 부르시잖아요. 근데 이때는 좀 말 댓글에서 본 대로 미성하고 허스키가 섞인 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. 저한테는 이승기님이 배우라고 더 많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완전 천상 가수이네요. <laughs> 아, 뭐야 이렇게 많아요, 연도별로.
와, 진짜 많네.
아, 진짜 상을 엄청 많이 받으셨네.
광고주가 뽑은 좋은 모델 상품이다.
아, <laughs> 이건 뭐야?
맞아, 이미지가 진짜 좋았죠.
가수상부터 뭐 인기상, 커플상, 연기상 이런 게 다양하게 다 있는 것 같아요.
와, 진짜.
와, 완전 싹쓸이 하셨네. <laughs> 옛날에는 가수로 받은 상이 많았는데 요즘 어느 시점부터 배우로 받은 상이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.
저는 배우로 처음 본 게 제 기억에 내 여자친구는 구미호라는, 알아요?
아, 알아요, 알아요.
거기 신민아 분이랑 나와가지고 저는 그거를 처음으로 봤거든요.
네, 맞아요. 저 그거 봤는데. <laughs> 네.
되게 잘한다 이렇게 생각했었어요.
네. 저는 그냥 엄마랑 아빠가 보길래 같이 봤는데 그게 애들이 보기에도 좋았던 것 같아요. 왜냐면 구미호라는 게 좀 만화적인 소재도 있고 그러니까 그래서 저도 되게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.
제가 그냥 본 거를 웬만하면 엄마 아빠가 보셔서 본 거네요.
네, 그렇죠.
<laughs> 이렇게 수상 내용만 보면 어느 순간부터 배우 활동을 많이 했으니까 배우의 이미지가 더 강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.
김경호.
아니요.
김경호 노래.
그럼 누군지 모르겠어요.
김경호. 아니 옛날 무대랑 바로 지금 무대를 보니까 되게 무대 자체도 되게 자연스럽고.
네, 네. 맞아요. 뭐랄까 성숙해지고 나서가 더 잘생긴 것 같아요.
맞아, 그건 맞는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옛날에는 약간 진짜 고등학생이니까 <laughs> 어린 느낌인데 지금은 약간 남자, 약간 잘생긴.
네, 맞아요. 아, 고등학생이네. 아, 크는 중이구나. 맞아요. 목소리가 확실히 더 부드러워졌어요.
와, 노래 진짜 잘한다.
와. 그리고 성량도 엄청 크신 것 같아요. 막 마이크를 이만치 잡고 있는데 목소리 엄청 크게 나고.
와, 진짜 잘한다.
와.
안 될 거야.
와. 이승기님이 이렇게 노래를 잘하는지 사실 가수라고 알기만 했지 이 정도로 엄청 실력파 가수인지는 몰랐거든요. 좀 색다르게 와닿았고 노래 가수분들 중에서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.
근데 원래 노래 잘하는 건 알았으니까 엄친아고 노래도 잘하고, 그때 당시에 노래방 가면 이승기 노래는 노래 잘해야 약간 부르는 내 여자라니까 뭐 삭제 이런 노래 알아요?
아, 아니요.
<laughs> 삭제, 뭐 하기 싫은 말 뭐 이런 노래.
<laughs>
근데 이 영상에서는 특히 더 잘한 것 같아요.
네.
이승기 하면 일단 아까 말했듯이 뭐 부모님한테 많이 비교를 당했고, 난 연예인도 아닌데 쟤는 노래도 잘하고 공부도 잘한대, 이번에 대학도 자기 힘으로 갔대, 뭐 이런 얘기 듣는 것도 많았고, 노래방 가면 이승기 노래 진짜 꼭 한 번씩은 부르고, 가족끼리 가도 노래방 가도 사촌 누나가 야, 이 노래 한번 불러봐 약간 이런 <laughs> 느낌도 되게 많았고, 진짜 인기는 엄청 많았죠.
<laughs> 아, 아, 그렇죠.
아, 진짜 귀엽다.
풋풋하네요. <laughs> 그러네요.
이렇게 보니까 진짜 귀엽다.
아, 몰살. 아, 진짜 어릴 때 데뷔했었구나. 진짜 고딩 같아요.
와. 아, 맞아. 그리고 저 때 젊은 남자 가수 중에 저렇게 반듯한 이미지의 가수가 없었어요.
네. 아, 귀엽다.
아, 저게 볼이 이렇게 통통하네.
우동도. 오.
그리고 1박 2일 나왔을 때도 처음부터 예능을 진짜 잘했어요.
네. 네.
멤버들이랑 되게 잘 섞이고 이래 중간 투입됐는데도 그때 제 기억으로는 노홍철이 빠지고 이승기가 들어온 거였는데 되게 잘 섞여가지고 뭐 지금까지도 신서유기 막 초반에 하고 예능 되게 잘했던 걸로 기억해요.
네. 맞아요.
저는 노래가 제일 인상 깊었고요. 좀 요즘식으로 바뀌었는데도 자기만의 특색을 유지하면서 막 성량도 엄청 크게 부르고 그게 되게 아 진짜 노래 잘하는 사람은 이렇게 부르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. 발음을 뭐라 그래야 되지? 흐리면서 띄운다 그래야 되나? 그게 엄청 시원하고 좋더라고요.
저는 뭐 보면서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집에 가면서 아마 이승기 노래를 한 번씩 쫙 듣지 않을까.
<laughs>
<laughs> 일단은 한 사람을 가지고 일단 어떻게 보면 직업을 다르게 본 거잖아요. 그런 데서 좀 차이를 많이 느꼈고 이미 기억하고 있는 이미지가 다른 것도 좀 세대 차이를 느낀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이승기님의 옛날과 지금 영상을 보면서 비교해봤는데요. 재밌으셨다면
구독하기, 좋아요, 댓글까지 부탁드려요. 안녕!
안녕!